계속 까칠한 거를 어, 보여주는 사람이 통제를 잘하게 되고, 조직이 언제나 보면은 좀 이렇게 느슨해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런 걸 잘 통제할 수 있는 리더가 되고 결국엔 성공으로 간다. 이런 글을 제가 영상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직장을 나와야 돼요, 여러분. 직장에 오래 있으면 그런 사고방식이 당연한 것으로 되고, 자기 가장 소중한, 남이 도저히 어, 뺏을 수 없는 그 자산을 남에게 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나 직장을 그만둘 생각을 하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오늘 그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제가 예전에 올린 글이 있는데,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이 있어요. 그 내용이 뭐였냐면 어, 학술 자료에 근거한 겁니다. 조직에서 성공한 사람들 몇 가지 특징을 아, 조사를 했는데 몇십 년 동안에 걸친 조사였어요. 영상 링크는 글 설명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 남겨놓을게요. 뭐 여러 가지, 한 세 가지 정도의 핵심 요소가 있었어요. 근면성실함 뭐 이런 뻔한 것도 있었고, 제가 약간 놀랐던 것은 까칠할수록 성공한다는 거였어요. 여기서의 까칠함은 친절함하고 반대, 우리가 생각하는 그 까칠함이 맞아요. 뭐 다른 해석이 있는 게 아니라 뭐였냐면 yes보다는 no를 하고, 쉽게 만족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더 쪼고 squeeze 해가지고 정말 더 좋은 결과를 얻어내려는, 좀 demanding하다고 하잖아요. 약간 좀 사람이 좀, 좀 <laughs> 아, 그런 사람들 알죠? 그런 사람들이 성공한다는 거였어요. 그, 어, 설명은 뭐였냐면, 처음에는 뭐 학벌이 좋고 뭐 이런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데, 나중에는 결국엔 관리자가 되고, 이제 시니어가 될수록 관리자가 되면 남들한테 쉽게 응응 하는 것보다는 아니야 다시 해와, 더 나은 결과를 가져와, 어, 이렇게 하지 말고 저렇게 해, 이게 맞는 방식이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까칠한 거를 어, 보여주는 사람이 통제를 잘하게 되고, 조직이 언제나 보면은 좀 이렇게 느슨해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런 걸 잘 통제할 수 있는 리더가 되고 결국엔 성공으로 간다. 이런 글을 제가 영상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직장을 나와야 돼요, 여러분. 직장에 오래 있으면 그런 사고방식이 당연한 것으로 되고, 당연한 것으로 생각이 되고, 우린 사람이잖아요. 그, 그런, 그렇게 됩니다. 사람도. 뭐냐면 친절함 대신 까칠한 사람이 되고, 제가 경험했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저는 음, 제 자랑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사 개국으로 이루어진 글로벌 마케팅 팀의 리더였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어, 그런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것을 회사가 아니라 인간을 바라보는 제 관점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희 예를 들어서 뭐 가족이 재미있었던 일을 막 이야기를 해요, 저한테. 그러면 저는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요점만 얘기하지 두세 마디면 되는데 왜 이렇게 핑핑 돌려서 얘기하지? 이런 생각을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인간, 이 까칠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친절해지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면 까칠해질 수 있죠, 누구나. 하지만 까칠하려고 하는 본능을 친, 친절하려고 자기 인격을 가다듬고 하는 게 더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성인 군자들이 존, 성인 군자들을 존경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직장을 빨리 나와야 되는 첫 번째 이유예요. 안 그러면 사람이, 어, 점점 까칠해지고 이 인격 수양과는 반대의 길로 가게 됩니다. 효율성을 추구하게 되고요. 근데 여러분, 직장이라는 게 아, 인생을 스펙트럼을 쫙 펼쳐놓고 보면 직장 생활이 지금 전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아주 일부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죠. 아주 일부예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직장 다닐 때 그 어떤 지위와 이런 것 때문에 인기가 많던 사람 직장 나오잖아요. 정말 찬밥 신세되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뭐 그런 사례 중간, 어, 사회생활 경험이 있으신 분은 많이 지켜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직장 부하가 뭐 연락할 것 같죠? 연락 안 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직장을 빨리 그만둬야 되는 이유는 이게 피폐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럼 다 먹고 살아야 되는데 직장을 못 그만두라니 그게 무슨 헛소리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두가, 두 번째 이유는, 어, 시간입니다. 이제 니체가 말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생활의 삼분의 이 이상을 마음대로 할 수 없으면 그것은 노예 생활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리고 뭐 독립하기 위해 알아야 할 오십 가지 뭐 이런 책들 봐도, 어, 직장 생활은 아주 예전으로, 어, 식으로 말하면 노예 생활이고, 머슴살이거든요. 왜냐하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자산이 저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실지 모르겠지만 누구나 돈을 많이 갖고 태어날 수도 있고 훌륭한 부모님 밑에서 태어날 수도 있고 신체적인 뭐 다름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시간이잖아요. 그 시간을 장기적으로 이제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결국에는 어, 이 원석에서 자기 자신을 다듬어 가지고 깎아내서 결과물이 나오잖아요. 전 그것이 인격이고 어, 마지막 그 어떤 성취, 인간으로서의 성취의 결과물이 그런 식으로 나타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가장 소중한 것을 직장 생활, 그 좀 과하게 얘기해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되면 자기 가장 소중한, 남이 도저히 어, 뺏을 수 없는 그 자산을 남에게 주는 거예요. 위임한다고 표현해도 좋고 맡긴다고 표현해도 좋고 아니면 그것을 바꾸는 거죠. 돈하고. 근데 직장 생활 하면서 그러면 시간 낼 수 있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성공한 사람 많이 보지 못했어요. 작가들도 이야기하죠. 전업 작가가 아닌 이상은 어, 작가는 전업 작가여야 한다라고 많은 훌륭한 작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책은 쓸 수 있겠지만 그것이 위대한 작가가 될 수 있느냐는 또 별개니까요. 직장을 나와야 되는 이유는 이 자기의 가장 소중한 자산인 시간을 내 자유대로 쓰기 위해서입니다. 직장을 다녀서 내 시간을, 대부분의 시간을 직장에 주고 나면 나중에 은퇴하신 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지나고 나니까 남는 게 없어요. 경제적으로는 안정된 생활을 했겠지만 나라는 사람을 완성시키지도 못했고 그렇다고 가족들하고 뭐 소중한 추억을 쌓았느냐 또 아니고 더 빨리 정신을 차리고 더 빨리 진작 왜 그러지 못했을까 라고 후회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 직장생활 오래 하고 은퇴하신 분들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내가 왜 조금 더 넓게 생각하지 못했을까? 내 그 시간을 가지고 다르게 썼다면 물론 그것을 새로 적용하는 데 있어서 쉽진 않겠죠. 하지만 그 수익을 조금씩 다각화하고 자기라는 퍼스널 브랜딩을 살려가지고 어떤 그 분야에서 어, 자기가 경제적 자유를 느낄 정도의 성취를 이루는 것은 어, 직장 생활해서 남는 게 없는 것보다는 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까칠한 사람이 성공하니까 까칠한 게 그, 그, 그 세상의 룰이에요. 그 게임의 룰인 거예요. 직장 생활에서는. 그리고 가장 소중한 자산인 시간을, 나의 가장 소중한 보물을 남에게 주는 격이에요. 그 대신에 받는 것은 그 소중한 자산치고는 너무나 별것 없는 경제적 자유. 그것도 굉장한 자유이냐? 그것도 아니죠. 그럴 시간에 생각을 조금 바꿔서 직장 생활 말고도 내가 독립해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고 따라서 시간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는 것까지가 사실은 어려워요. 그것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느냐? 그것은 너무나 큰 어젠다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 블로그나 글을 보고 하셨으면 좋겠고, 요즘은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디지털은 개인을 다 연결할 수 있어요. 지구상에 있는 어떤 개인이든. 그래서 셀러브리티보다는 influence 마케팅, tribe 마케팅 이런 게 이제 대세, 미래의 대세 마케팅이라는 이유이기도 하고, 이제 데니얼 핑크가 쓴 파는 것이 인간이다 이런 것에서도 이제 어 개인이 개인의 판매 시대가 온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아무튼 사인들이 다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삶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으려면 직장이 다가 아니고 직장이 나를 갉아먹고 있다. 물론 직장에서 배우는 거는 있어야 돼요. 초년기에 많이 배우겠죠. 하지만 인간이 어, 타성에 젖게 되고 게으르, 게을러지기 딱 쉬운 조건이기 때문에 어, 어떤 야성, 인간으로서의 야성과 자기 시간을 주인으로서 어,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법을 어, 좀 되돌아보시라고 이런 어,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제 경험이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어, 좋은 배경에서 좋은 주제로 말씀드렸는데 어, 가슴속에 좀 울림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타고난 천성과 기질이 있는데 그것을 발견하는, 발견하는 데 있어서 직장은 큰 도움이 되지 못해요. 자기가 진짜 탁월해지는 방법은 자기가 탁월할 수 있는 천성과 기질에 맞는 곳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곳이 직장일 수도 있지만 아닐 확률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더 여러분 자신의 그 타고난 천성을 발휘하면 탁월해지는 것이고, 그러면 진짜 자기 인생을 살 수 있지 않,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